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네, 아.
짜잔. <laughs>
저희가 오늘 이렇게 온 곳은 안성 H 컨트리클럽입니다.
네. <laughs> 첫 홀부터 이제 날씨가 저희를 도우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제가 그러니까 무더울 줄 알고 진짜 솔직히 준비를 많이 해왔는데 냉감 소재 막, 막 준비를 하는데 와, 날씨가.
음흠. 아니, 오전에 비가 내리길래 저는 우비를 준비를 했거든요.
어.
아니나 다를까 오후에 이렇게 날씨가 저희를 도와요. 그쵸?
그러니까 우리 한여름에 어떻게 이렇게 시원하게 치지 계속?
네. 여러분들 날씨 꼭 확인하시고 골프 라운딩 잡으시길 바랍니다.
어. 차라리 저는 여름에 비 오는 게 더 좋아요.
<laughs> 네.
네, 비가 많이 왔으면 좋겠네.
<laughs> 오늘 안성 H코스 저희가 힐코스 먼저 왔는데요.
좀.
여기가 핸디캡 삼 번 홀이래요.
삼 번이요?
네, 시작부터 삼 번 홀.
처음부터? 와. 자, 그럼 핸디캡 삼 번. 저부터 시작해야 되죠?
어, 벌써 두근두근거리죠?
먼저 치면 안 되나?
화이트 티에서? <laughs>
<laughs> 그럼 저부터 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첫 번째 홀은 파포 삼백오십 미터 핸디캡 삼 번 홀입니다. 오르막홀로 티샷 아이피 지점이 넓어서 부담 없이 티샷을 할 수 있는 스타트 홀인데요. 그린은 오르막을 감안한 클럽 선택이 필요합니다.
카트 도로가 이렇게 있는데 그쪽을 향해서 쳐야 될 것 같아요. 내용을 썼을 때. <gasps> 나이스!
야, 쭉쭉 그렇지.
아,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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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좀 가운데.
많이 좋아지셨어요.
네, 많이 좋아졌어요.
스윙이 안정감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오늘 드라이버샷이 첫 홀부터 너무 좋으신데요?
아이고.
어머!
오, 첫 홀에 이런 거 처음 봤어.
음.
어, 자.
이거 어떻게 해요? 첫 홀에 저러더라고요, 요즘에. <laughs> 에?
대박.
계속 나갔다가 좀
하임이가 이런 실수를 하다니.
네, 맞.
맞았다 그래서 불안해하더라고.
멀리건 없이 가요? 첫 홀부터 좀 당황했었어, 진짜.
우리가 멀리건은 없지, 우리가.
오르막이 한눈에 보여가지고 어렵긴 하더라고요.
음.
전장이 되게 길기도 했고.
어. 잘 쳤다, 근데.
아무래도 좀 여성분들한테 이 오르막 홀이 조금 부담스럽긴 하죠. 아무래도.
음, 제대로 맞지 않으면 턱에 걸리는 것 같아요.
그렇죠.
탄도가 좋지 않으면. <laughs> 예지프로님 긴장하고 있어, 지금?
어, 갑자기.
모니터 보면서.
이 첫 홀부터 분위기가 좋은데요. <laughs>
아이고.
아, 나도.
아,
아.
아, 민우, 민우가 실컷 웃어요. 민우
아.
아, 아.
프로님 실컷 웃어요. 첫 홀 이후에 웃지 못할 거예요. <laughs> 좋은 찬스였는데, 그쵸?
그립을 놓쳤어요. 네.
어머.
아, 왜 이러냐.
어머.
어?
어머!
짧았어. 네.
좋은 찬스였는데, 진짜.
네.
그거를 못 잡, 못 살리셨네. 저 제 거 플레이하느라 정신없이 와가지고 못 봤거든요.
<laughs> 언덕을 이용한 샷. 네.
아우, 역시.
오.
깃발.
첫 홀을
아이고.
예.
저렇게. 앞에서 계속 약하게 오니까 거의 끝까지 와가지고는 이제 힘이 확 들어가는 거죠.
음.
그쵸, 맞아요.
이걸 잡아야 되겠다. 핀에 붙여서 막 이러니까.
어? 나간 것 같은데요?
나가길 원하신 거죠, 지금? 못 됐어.
오!
나이스!
나이스.
역시 퍼신.
다시.
뭐 어프로치, 뭐 엣지는 뭐 그냥 붙이지 뭐 하윤 씨는. 오.
아,
오늘 이제 첫 홀에 거의 실수를 할 수
어.
지금 첫 홀에 몇 개인지
있는 건 다 했네요.
다 했어요. 그쵸?
셀 수가 없는데 몇 개를 치셨어.
그쵸? 어, 좀 길었네요. 저기서 보기엔 가까워 보였는데.
그죠? 손이 지금 무리가 왔어 저는.
스코어 열다섯 개 치셨다고 하셨죠?
저요? 네.
그럼 좀 이 홀에서만 지금 했으면 나머지 홀들 얼마나 잘 쳤다.
이 홀에서 지금 삼분의 일을 치셨는데
그쵸? 할 수 있는 거 다 했어요, 이 홀에서 진짜.
양파하신 것 같은데 지금?
얼마나 잘 치신 거예요, 그러면 그 다음들을?
오케이, 받고.
넣었을까 못 넣었을까?
아,
너스, 아니, 못 넣겠어.
아.
<laughs>
여보세요? 오케이. 이래.
장난하신 거예요, 장난?
장난. 무슨 일이야?
네.
네.
네, 그래서 하윤이 트리플을, <laughs>
자, 트리플 보기.
네.
트리플 보기를 했고, 시우가,
큰 형님.
이런 날이 올 줄이야.
이시우가 더블 보기를.
더블 보기. 더블 보기가 이기는 날도 옵니다, 여러분.
아, 근데 트리플 되게 많이 안 하셨는데.
네. 라운드 하는 동안, 그쵸?
음, 음.
오랜만에.
뭐 진짜
오랜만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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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응.
형님이 오랜만에 등장하셨네. 알겠습니다.
자, 찬스 잡을 수 있는지, 자, 스크린 플레이 해볼까요?
그럼 네, 가보겠습니다. 자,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썼을 때. 나이스!
와.
와.
어?
Good shot.
힘이 좀 붙으셨어.
그러니까.
아이?
와우! 아.
와.
아,
그래도 뭐.
샤프트 덕을 보시는 건가요?
아니, 첫 티샷 치고 진짜 잘.
괜찮았어요.
그래요?
네.
괜찮았죠? 네, 뭐만 돌고 뭐 이 정도면은.
아, 불안하다.
바람만 좀 더 오히려 더 돌려놔서 괜찮겠다.
그러니까.
어머. 이거 어떻게 해요?
와우!
아,
너무 잘 치셨는데요.
진짜, 아니, 거리가 너무 더 누르신 것 같아.
아,
연습을 엄청 많이 하고 오신 것
오,
멘탈을 잡아야죠.
같은데?
나이스.
아유.
와, 멋있다.
나 오늘 뭔가 느낌이 좋다, 민우가.
느낌이 좋아, 우리.
어.
오!
그렇지.
샷.
나이스 샷.
생각이 많았던 샷은 그대로 온그린 성공!
나이스.
아, 나이스 샷.
자, 나이스.
조금 컸네요. 두.
오르막까지 있어가지고
네.
구십오 미터.
몇 미터 보시고.
구십오 미터 보겠습니다.
그렇지.
첫 홀은 몸이 보통 잘 안 풀리니까 조금 저는 한 클, 그러니까 반 클럽 크게 잡고 치는 스타일이에요.
네. 아, 첫 홀은 프로님들도 그러시는구나.
오, 첫 홀은.
나이스.
오!
어?
오, 소리가 좋아.
대박.
소리가 좋아. 오.
오!
와우. 딱 구십 보셨는데 진짜 그대로. 내가 최예지다. 첫 홀부터.
맞다.
아, 정말.
으쌰.
거리장.
구경하고 박수만 치고 계셔.
아.
거리장. 자, 거리가 좀 있네.
화이팅!
그리고 뒤가 뒤로 지나가야 오르막이니까요.
어, 지나쳐도 돼요?
네, 지나쳐도 돼요.
좀 과감하게 그럼.
퍼터는 항상 지나쳐야 돼요.
어, 알겠습니다.
어, 이거 너무.
어, 완전 과감.
그만.
컨시드?
Concede.
와.
어, 컨시드.
아, 오.
와, 대박.
너무 많이 봤다.
그래도
그래도.
근데 오른쪽을 봐야 되는데 왜 왼쪽으로 보여?
아, 오른쪽.
<laughs>
저, 저 시작부터
잘못 컨닝했어, 우리.
오른, 오른쪽을 봐야 돼.
진짜 오른쪽이었어.
그냥 똑바로만 미셔도 되겠다.
똑바로.
어?
좋아!
쎄!
오! 역시
맞다, 맞다.
아, 역시 시작이 좋다, 시작이 좋다, 시작이 좋다,
시작이 너무 좋다.
됐어요.
시작이 좋다.
아,
아, 시작이 참
아유, 너무 좋다. 우리 하트
불안하다.
너무 좋다.
불안하네요.
그렸다.
하트 그렸다.
아.
첫 번째 홀 결과입니다. 시우팀은 필드 더블 보기 스크린 파, 하윤팀은 필드 트리플 보기 스크린 버디로 두 팀이 all square 되었습니다.
아,
아유,
잘 막았네요.
와, 멋있다.
어, 잘 맞고 왔습니다, 우리.
어려움을 잘 막았어요.
멋있다.
아유,
시작부터 버디 멋있네요.
네.
케미가
시작은
근데
좋거든요, 저희.
그쵸.
첫 홀에 버디하면은 좀 그쵸?
그렇죠. 첫 끝. 예.
네, 첫, 첫 끝발이?
<laughs> 첫 끝. 에, 에, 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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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laughs>
<laughs>
절대 그럴 일 없다는 거.
어, 네.
자, 그럼 두 번째 홀로 달려가 보겠습니다.
<laughs>
이 번 홀은 삼백육십칠 미터 파포 홀입니다. 내리막 스트레이트 홀로 쉽게 플레이를 할 수 있는데요. 티샷은 우측 벙커를 조심해야 하고 그린은 벙커를 피해 공략해야 합니다.
음, 벙커.
좀 벙커들이, 음,
딱 그린 옆에 벙커가 딱 하나 있네요.
음, 벙커를 피해 공략해라. 저희가
딱 저기로 들어가게 생겼네, 근데.
딱 들어갈 것 같아요.
그쵸? 예, 왼쪽은
네, 많은 분들이
들어가게 그려놓은 것 같아요.
또, 어, 오비 날 것 같고.
음. 음.
예.
흘러서 들어갈 것 같기도 하고.
딱 보면 전체적으로 오른쪽에서 좌측으로 이렇게 흐르는 홀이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음. 저걸 넘겨버려야 되겠네.
자, 그래서 넘겼는지 볼까요?
네.
<laughs>
할 수 있어, 시우야!
오, 에이밍 좋은데요, 안전하게?
좋죠? 예.
아, 너무 오른쪽 같은데?
어, 오히려 안전하고 좋을 것 같아.
어?
어?
오, 본대로 가버렸는데.
Draw, draw, draw.
오,
어, 드로우, 드로우.
오, 나이스.
진짜 오른쪽에서 안쪽으로.
티샷이 좋, 아니, 벙커를 미처 가지도 못했네요.
아, 여기가?
아, 그 벙커 말고.
예.
저, 저 그린 옆에 벙커.
오, good shot. 치코리타.
어우.
Good shot.
어, 오른쪽.
우!
아, 좋은 자리.
와.
자, 일 번 홀 멘탈을 잡고.
자, 바로 잡히네.
저 깜짝 놀랐어요. 저 일 번 홀.
역시 첫 홀에 많이 쳐야 돼.
첫 홀 깜짝 놀랐어요, 제가.
예.
오.
오.
오. 오.
아, 경사가.
자신 없었던 우드샷이었는데 다시 우드샷이 좀 잡혀가더라고요.
음, 그래도.
다행히.
음, 잘
오, 다시
잘 쳤어.
치시는구나.
예. 조금 짧아서 조금.
좋아하는 거리 가는 것 같아요, 어프로치.
나쁘지 않게 간 것 같아요. 좀 깊게 파서 그렇지 그래도 방향은 살짝 이렇게 드로우가 걸리면서 들어간 것 같은데 요즘에 우드샷이 잘 안 맞아요.
어려운. 배운 대로 딱 했어요.
나이스! 헉, 핀 그대로.
어?
그러면 벙커인가요, 저게?
뭘 배우셨죠?
<laughs>
<laughs> 뭘 배우셨죠?
배운 대로 오른쪽을 많이 봤는데 되게 엄청 더 많이
아, 네.
아,
아, 뭘 배우셨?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더 봤어야 되는 거예요.
엣지 맞고 벙커 빠졌어요.
위험한데? 왼쪽으로 넘어갔는데? 어우,
오, good.
부드럽다, 역시.
잘 들어갔어.
아.
저렇게.
아, 오늘 조금씩 크고 하나
짧았어.
예.
조금씩 좀.
아, 좀 더 가지. 연습생 때 너무 좋았는데 깊게 팠어요, 벙커.
저는 또 벙커샷이죠, 저는. 출제자 의도대로.
그러니까 정확하게.
벙커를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우측을 보세요 했는데
아,
하지만 미국에서 특수 제작한 육십이 도 웨지로.
와우.
나이스 아웃!
와우.
우와, 대박.
네.
나이스.
네.
저걸 너무 사용을 잘하세요.
오, 그러네요.
그래서
육십이 도 무기가 됐어요.
그러니까요.
네.
제가 한번 저거 잡아봐도 될까요? 라고 물어봤다니까요.
아니, 모래도 지금 약간 젖어서 엄청 힘들 텐데.
네, 어려운, 네, 어려운 어때요? 보, 보시기에.
어, 아주.
고칠 점이 있나요?
없어요.
아니, 벙커샷에 최적화된 스윙을 하셨어요. 정말이지.
음.
이 풀어치고.
어,
아.
<laughs>
풀어치고.
잘했네, 이시우.
유난히 연습생 많이 하고. <laughs>
와.
오, 아.
아, 넣으려고 그러니까.
막
막 넣으려고.
넣으려고 했어.
넣으려고 그래, 진짜. 전 저는 하윤 씨 어프로치 할 때 너무 불안해.
맞아요.
넣을 것 같아, 그냥 진짜.
어머!
오, 뭐야.
뭐야, 이래.
네.
뭐야.
맞죠?
네.
같은 팀이 뭐야, 얘.
그럼 파하신 거예요?
그렇죠.
벙커 세이브 하신 거예요?
네.
놀랍죠.
수준, 수준이 많이 올리셨어.
수준이에요.
그러니까 레벨업 되셨어.
아, 이날 벙신 됐어요, 벙신. 진짜 벙커에 엄청 빠졌는데
인앤아웃 마지막 해야 되니까.
깜짝 놀랄 거예요. 시청자 여러분들 깜짝 놀라실 거예요.
속상하네요.
나이스! 와, 오, 자신감이 생겼네, 이제.
<laughs> 파.
어? 자신감이 생겼어.
아니에요. 아직 멀었어요.
다르네. 다르네.
네, 이렇게.
오,
아,
두 번째 홀을 마무리하고 왔죠?
안정적으로.
안정적으로. 파파!
파보기.
파보기.
파보기!
음, 네.
아, 또 이겼어, 내가.
이겼어요.
야, 이거 신난다.
시우가 파, 하윤이 보기로 마무리하고 왔습니다.
아, 잘했네. 이제
그래요, 어차피 또 저희가 이길 건데요, 뭐.
그래도 이 정도면 뭐. 아유, 그럼요.
그래요?
아, 여기서 이길 거라고요.
음,
아, 여기.
아, 여기서 좀,
보셨잖아요.
음.
첫 홀 버디 잡는 거.
좀 불안하긴 하다, 보니까.
네.
그죠? 예. 그래도 뭐, 아직 샷감이 아직, 예, 나쁘지 않으니까.
깜짝.
예.
나쁘지 않은지 한번 볼까요?
볼까요? 네.
와.
와우, 정말 시원하게
정말 시원했어요.
보냈네.
해저드로.
자, 이렇게 멀리건을,
<laughs>
두 번째 홀에.
예, 첫 번째, 예, 두 번째 홀에서 멀리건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멀리건 사용 괜찮으신가요?
네, 괜찮습니다.
프로님 우는 거 아니죠, 지금? 눈물, 눈물 고였는데?
사용, 사용해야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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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해야죠.
눈가, 눈가가 촉촉해지셨어.
네. 좀 더 오른쪽 보고
좀 텐션을 좀만 낮추고요.
텐션을 좀만
<laughs>
낮추고.
Good
와,
와, 이거 진짜 잘
shot.
진짜 멀리건 진짜 잘 썼다, 이번에.
맞았다. 멀리건의 좋은 예.
어.
아, 어,
Nice.
아우, 더 가도 되는데.
어,
이렇게.
아우.
Good shot.
어, 아, 다행이다. Yes, yes,
Yes.
yes.
바람이 부니까 오른쪽으로 좀 돌려놓고 할까요?
아, 제가 오른쪽
아, 요 정도?
네, 좋아요.
다시
좀 돌려놓고.
오, 진짜? 오,
와우! 아니, 힘이 엄청 세지셨어.
이거 파워가 더 세져졌어.
파워가.
웨이트 했네.
좋아요?
<laughs>
네.
어?
<laughs> 예!
Bulk up 했네 진짜 스피드가.
와, 뭐야?
와, 비거리 봐. 너무, 너무, 너무 기분 좋다.
와, 진짜 많이 나왔다.
아니,
<laughs>
한씨 어깨가 벌어졌어 지금
비거리가 왜 이렇게 많이 느셨지?
<laughs>
오늘.
<laughs>
어? bulk up했어 지금.
저희보다 넓은 것 같아요. <laughs> 그렇게 때려보자.
야, 민호가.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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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 개 됐어. 아, 너무하네. 운동 그만하세요.
그렇게 때려보면 어떻게 해야 돼? <laughs>
샷!
오, 오,
역시.
오.
오!
어? 아유.
와.
아, 아쉽다.
아, 조금 아쉽지만.
어.
아, 근데 이게 두 분만 약간 그 실력이 향상된 게 아니고 저희 누나도 약간 실력이 향상된 것 같아요.
음.
네.
<laughs> 원래 아이언을 잘 못 쳤는데
너 무슨, 무슨 말을 그렇게 해.
나이스.
야, 이거 약간 날려 맞은 것 같은데, 민호가?
약간 컨트롤 해야 돼서.
짧다, 짧어. 야, 짧어.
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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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안 되겠다, 안 되겠어.
어, 뒷라인이야, 뒷라인.
어, 어, 진짜네?
음.
뒷라인. 좋아, 좋아.
어머, 어머, 어머.
버디 찬스. 어? 그, 그 똑바 같은데?
어?
똑바 같은데?
똑바, 똑바.
거의 똑바?
저희도 아마 똑바일 거예요. 똑바 잘하시니까.
지금 똑바, 두 분 다 똑바기 때문에 <laughs> 무조건 넣어야 돼요. <laughs> 짧게 치지 마세요.
자기 치지 마세요.
하긴 아까 거리 괜찮았나?
거리 괜찮았어요.
거리 괜찮았어요?
거리 딱.
아까 그 느낌, 그 느낌 그대로.
아.
아, 좋다.
들어왔다. 들어왔다.
좋다.
오, 나이스.
아.
오, 나이스 버디.
아, 네.
아, 스트로크 좋아지셨네.
스트로크 누구한테 배웠을까?
나한테.
아, 그리고 아,
<laughs> 나한테.
나이스.
Yes.
똑바예요, 똑바.
똑바.
어?
오, 약간 밀렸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아,
아,
아, 저렇게 흘렀어.
어.
아유, 아쉽다.
아니, 잠깐만.
어떡해.
근데 어차피 이거 넣었어도 우리 지는 거였네.
아, 그렇네.
그래, 지는 거였네.
그런 거였네.
에이,
에이, 별로,
그렇네.
괜히 힘
에이,
별로, 어, 별로 안 아깝네.
뺐네. 아, 연습했네.
에이, 에이.
음, 연습, 연습.
연습했네.
네, 두 번째 홀 결과입니다. 시우팀은 필드에서 파, 스크린에서 버디, 하윤팀은 필드에서 보기, 스크린에서 파로 시우팀이 one up으로 앞서갑니다.
두 번째 홀이 첫 번째 홀보다는 좀 날카로웠던 것 같아요.
그쵸?
그렇죠? 좀 더 예민한 홀이었던 것 같아요.
네, 저.
이렇게 좀
네,
음, 그렇죠, 그렇죠.
살짝 더 오래
벙커도 있고.
맞아요. 네.
있었고 벙커 턱도 게, 굉장히 좀 높았고요.
음, 음, 음.
그렇죠?
하지만 벙커를 너무 잘 치는 거 나는.
모두의 골프? 스크린골프존.